투디 클론 전쟁 시리즈의 인기 캐릭터 더지와 최근 스타워즈 게임인 제다이 서바이버에 등장한 레이비스로 다시 조명을 받고 있는 겐다이 종족은 스타워즈 은하계 어딘가에 위치한 수수께끼의 행성에 서식하는 불로불사라는 말에 가장 가까운 삶을 사는 외계 종족 중 하나였습니다. 보라색 피부와 주황색 눈을 가진 겐다이 종족의 가장 큰 특징은 온몸에 심장이나 폐를 비롯한 주요 장기들과 골격이 없는 대신 재생형 신경촉수들과 근육들이 가득 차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겐다이 종족은 팔다리가 잘리거나 몸이 안에서 밖으로 터지는 상상도 못할 부상을 입더라도 짧게는 몇 분에서 길게는 며칠 만에 몸이 원상태로 복구가 될 수 있었죠. 이처럼 회복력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뛰어난 겐다이 종족이지만 보통 겐다이 전사들은 인간형 종족들이 착용하는 갑옷을 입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방어용이 아니라 자신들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수많은 신경촉수들이 흘러 넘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다시 말해 몸의 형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갑옷을 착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온몸을 가리는 갑옷을 착용함으로써 굳이 자신이 겐다이 종족임을 나타내지 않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죠. 겐다이 종족은 통상적으로 짧게는 사천 년에서 길게는 칠천 년 정도 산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불로불사의 종족인 만큼 외상으로도 내상으로도 겐다이 종족을 제압하거나 죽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겐다이 종족을 죽이는 방법은 딱 두 가지만 알려져 있는데, 하나는 몸 전체를 증발 혹은 소멸시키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두뇌나 목 부근에 있는 주요 신경촉수 가닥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클론 전쟁기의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겐다이 종족 더지를 항성에 던져서 죽인 사례와 제국기의 칼 캐스티스에게 패배한 레이비스가 일부러 목 부분의 약점을 노출시켜서 전사의 죽음을 맞이한 사례가 있죠. 겐다이 종족은 본래 영혼의 완벽함이라는 이상을 추구하는 평화롭고 학구적인 종족이었지만 대하이퍼스페이스 전쟁 이후 시스 제국에게 행성이 공격당하고 종족이 몰살에 가까운 집단 학살을 겪으면서 소수의 생존자들만이 살아남은 비극적인 과거를 지니고 있습니다. 학살에서 살아남은 겐다이 종족은 이 행성 저 행성을 전전하는 유목생활을 이어나갔고 다른 종족들과 협력하는 일이 거의 없는 채로 외롭게 살아갔습니다. 수명이 긴데다가 보통 홀로 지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겐다이 종족은 종족 보존이나 번식에 큰 관심이 없었고, 이는 대량 학살 이후로도 이어져 겐다이 종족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천성이 평화로운 겐다이 종족은 아이러니하게도 종족을 대표할 정도로 가장 유명한 인물들이 모두 전사나 용병이라는 점에서 보통 폭력적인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수천 년을 살면서 두뇌 기능이 점차 쇠약해진 겐다이 종족 구성원들이 정신질환에 취약해져서 여러 정신병을 겪으며 폭력적인 기질이 심해지는 탓이었습니다. 일례로 이천 살 즈음의 나이를 먹은 겐다이 종족 현상금 사냥꾼 더지의 경우 클론 전쟁기에 거의 이성을 잃을 정도로 피에 굶주린 폭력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All those years of incarceration dull your edge.
Sharp enough to see the Jedi might be your equal.
Say it again and I'll cut out your tongue.
It'll grow back.
겐다이 종족 특유의 뛰어난 회복력과 반사신경, 인간의 심장박동 소리를 이백 미터 밖에서도 감지할 수 있을 정도로 발달된 오감과 수백 수천 년간 쌓인 전투의 노하우는 전사의 길을 택한 겐다이들을 굉장히 위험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워낙 개체수가 적기 때문에 은하계 역사에서 자주 모습을 보이지는 못한 겐다이 종족이었으나 그렇다고 그들이 굵직굵직하게 이름을 남기지 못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겐다이 종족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은 앞서 언급했던 더지였습니다. 캐넌 세계관과 레전드 세계관 모두에서 활동한 더지는 이천 살로 추정되는 전설적인 현상금 사냥꾼으로 만달로어인들을 혐오해 그들의 지도자인 만달로어 한 명을 죽인 전적도 있는 괴물이었습니다. 더지는 클론 전쟁기에 만달로어인 장고펫의 복제인간들인 은하공화국의 클론 병사들을 죽이는 것을 즐겼다가 독립행성계 연합에 차출되었는데요. 분리파의 지휘관이 된 더지는 다크제다이 아사즈 벤트리스, 사이보그 사령관 그리버스와 함께 분리파의 고위사령관 삼 인방 중 한 명이 되어 여러 차례 적들을 위기로 몰아넣었습니다. 특히나 클론 전쟁 중반부에 벌어진 더지의 창작전은 공화국에 치명상을 입힐 정도로 빠르고 잔혹했죠. 캐넌 세계관에서 더지는 클론 전쟁기에 살아남아 제국기에도 활동한 것으로 묘사가 되지만 레전드 세계관에서는 클론 전쟁 마지막 해에 제다이 장군 아나킨 스카이워커의 활약으로 카탁 행성계 인근 항성에 던져져서 몸이 소멸되어 사망했습니다. 한편 레이비스라 불리는 겐다이 종족은 고공화국기 즈음부터 제다이 킬러라는 별명을 얻었을 정도로 뛰어난 전사였습니다. 자신이 쓰러뜨린 제다이 기사들의 광선검을 모아 부관들에게 나눠주기도 했을 정도로 거침없는 전사였던 레이비스는 고공화국기의 제다이 마스터 데이건 게라와의 결투에서 처음으로 패배라는 것을 경험했고 결투에서 승리하고도 자신을 살려준 데이건의 배포에 탄복하여 그에게 생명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타락한 데이건 게라가 부상을 입고 박타탱크에 들어가자 레이비스는 데이건을 찾기 위해서 여러 제다이를 생포해 그의 행방을 물으며 고문했지만 끝내 데이건을 찾진 못했고 곧 그 역시도 여러 명의 제다이 마스터들에게 제압되어 이백 년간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제다이 기사단 몰락 이후 제다이의 감옥을 탈출한 레이비스는 코보 행성을 기점으로 베들렘 레이더스를 결성하고 행성에 추락한 분리파 코어십에 들어있던 전투 드로이드들을 부하로 거느렸습니다. 레이비스는 행성에 찾아온 제다이 생존자 칼 캐스티스 덕분에 데이건 게라와 재회할 수 있었지만 칼과의 결투에서 다시 한번 패배하면서 이번에는 수세기간 전사의 죽음을 부정당하지 않고 명예롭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